안녕하세요. 논산시 청소년 여러분. 빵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빵을사랑한 농부 대표 김학범입니다. 빵을 사랑한 농부는 제과제빵 전문 체험관이고, 제과제빵을 체험하실 때 전문적인 프로그램과 재미있고 즐겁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빵과 과자 등을 만드는 사람을 제과제빵사라고 하죠. 대한민국 국민 중에 과자나 빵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만큼 대중적이고 우리 먹거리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먹거리 중에 하나인 빵과 과자를 만드는 직업은 매력적일 수밖에 없죠. 빵의 구수함과 과자의 달콤함에 도전해보세요. 체험관의 상호가 빵을 사랑한 농부잖아요. 상호 그대로 무척이나 빵을 좋아합니다. 지금도 맛있는 빵이 먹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맛있는 빵이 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제과제빵사를 시작한 것은 약 이십칠 년 전 같은데요. 어, 그때는 특별히 제과제빵사가 되려고 시작했다기보다는 어, 주위의 추천도 있었고 빵이 좋아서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한동안 열심히 했고 안정도 되어가고 있었는데 어, 언제부턴가 체인점이 시장에 진출하면서 저 같은 전문 제과제빵사와 개인 제과점이 시장에서 점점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저 또한 운영하던 제과점을 폐업하게 되었고 다른 직업을 찾아야만 했죠. 그때 지인의 소개로 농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상호가 빵을 사랑한 농부입니다. 농사를 지은 게 약 십삼 년 정도 되었고 나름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농사를 지으면서 어느 날 우연히 논산시 농업기술센터에서 빵을 만들어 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 이후로 잊고 있었던 제과제빵사 직업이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밀농사와 제과제빵사를 접목한 제과제빵 체험관을 생각해냈고 현재 빵을 사랑한 농부를 운영하며 제과제빵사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제과제빵사의 장점이라고 하면 쉽게 생각해서 좋아하는 빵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좋아하는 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배우고 응용하면서 빵을 이해하게 된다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단점이라고 하면 보이는 것과 달리 노동이 좀 많은 편인데요. 그래도 좋아하는 것을 하다 보면 힘든 줄 모르고 하게 된답니다. 많이 경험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유튜브를 많이 보게 되는데 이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전 세계 유명 파티쉐의 작품부터 아주 기초적인 빵과 과자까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빵을 만들어 보는 기회를 많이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접 직업을 경험해 보는 것보다 좋은 것은 없겠죠. 이러한 경험들이 쌓이면 나중에 직업을 선택할 때 보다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우리 세대보다는 직업군이 다양하고 본인의 의지대로 선택하는 것 같은데요. 직업을 선택하기 전에 선택하고자 하는 직업에 대해 보다 깊은 이해를 하고 선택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번 진로 박람회를 통해 제과제빵사가 되려는 청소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 평소 궁금했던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기본적인 것부터 그리고 전문적인 것, 고등학교, 대학교 선택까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